자, 그러면은 어, 예수, 이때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했냐면, 첫째, 구름 강림. 유대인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자의 몸에서, 그것도 심지어 말구유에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구름 타고 오지 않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넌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정죄해버린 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구름 타고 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인자가 하늘 구름 타고 온다고 되어 있어요. 하늘 구름 타고 온다. 근데 사실은 메시아의 강림에 대해서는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처녀가 잉태한다. 또 하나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난다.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이것을 기준한다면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난 게 맞거든요. 예수님은 처녀가 잉태했다고, 잉태했다고도 해요. 동정녀 마리아가 낳았다고 하니까. 남자를 접해보지 않은 동정녀가 아이를 낳았다고 하니까. 그건 뒤에 설명하기로 하고요. 근데 만약에 요런 것을 다 알고 있었다면, 다 알고 있었다. 어? 가만히 있어봐. 예수는 베들레헴에 난 게 맞는데 어쩌면 맞을지도 모르겠네. 그리고 동정녀가 잉태했다고 하긴 하던데 맞을지도 모르겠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 유대인들은 이 구절들은 자기들이 자기들이 믿고 기대하는 그 메시아 있잖아요. 와서 그냥 저 로마를 박살내고 바벨론을 박살내고 앗수르를 박살내고 그 초강대국들, 역대 이래로 있었던 초강대국들을 진멸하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줄 그러한 능력의 메시아로, 영광의 메시아로는 아, 이거 조금 부, 부족한 거예요. 아, 요것도 조금 그런 거예요. 요것이 딱 맞는 거예요. 이걸 계속 강조하게 된 거예요. 하늘 구름 타고 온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뒤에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있는 줄조차 몰라요. 아예 이런 그 존재 자체를 모르게 되죠. 그리고 늘 배움받기를 가르치기를 하늘 구름 타고 온다, 인자 하늘 구름 타고 온다, 끝내준다, 하늘 구름 타고 온다, 이렇게 이야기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볼 때는 젊은 한 예수가, 정말 새파란 예수가, 더 젊은 예수가, 배운 것도 없는 예수가, 집안도 별로 안 좋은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이 자기들 기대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가 아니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데 마침 너 구름 타고 왔냐니까 구름 타고 안 왔다는 거예요. 구름 타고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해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기독교 입장에서는 뭐냐면, 어? 예수님은 메시아가 분명히 맞는데 예수님 구름 타고 안 왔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교와 기독교가 어떤, 어떤 것이 같고 어떤 것이 다르냐면은, 완벽하게 다른 것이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 이거예요. 구름 타고 안 왔으니까 메시아가 아니다. 근데 기독교는 이제 결과적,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예수님 메시아가 맞는 거예요. 메시아가 맞는, 맞는 거죠. 그래 이게 다른 거예요. 메시아다, 메시아가 아니다. 근데 똑같은 게 있어요. 똑같은 게 뭐냐면은 구름 타고 안 왔으니까 메시아가 아니야 이거고, 예수님은 메시아가 맞는데 왜 구름 타고 안 왔지? 구름 타고 안 온 것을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 기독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구름 타고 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또 같아지요. 뭐가? 메시아가 구름 타고 와야 된다? 구름 타고 와야 된다. 또 똑같아지는 거예요. 근데 메시아가 메시아다, 메시아가 아니다. 이건 또 다르고요. 이게 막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내가 구약의 예언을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으로도 구약에 대한 예언은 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고 신약의 예언은 재림주에 대한 예언인 것이 우리가 상식적인 어떤 하나의 전개인데, 어떻게 구약에 있었던 예언이 재림주에 대한 예언이 될 수 있는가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분명히 메시아가 맞는데, 그리고 예수님은 내가 다 이루었다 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은 나 하늘 구름 타고 왔어. 난 처녀가 잉태한 게 맞고 나는 베들레헴에서 난 것도 맞아. 나 다 이루었어. 한 점 일획도 내가 흐트러지게 한 게 아니라 다 이루었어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 분명히 구름 타고 왔다고 하는데, 그래서 성경은 성경을 잘 풀어야 된다는 거. 억지로 풀다가 멸망이 이른다고 했는데 성경을 푸는 원리가 시대성을 고려해야 된다. 비유로 되어 있다. 그리고 원인과 결과를 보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구약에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원칙이 뭐냐면은 이게 구약에 구약에도 예언이 나와 있고 그 예언이 성취가 됐잖아요. 예수님 때 성취가 된 거예요. 그리고 신약에도 또 예언이 나와요. 근데 이 예언이 거의 비슷해요. A 예언이 있으면 여기 A-라는 거예요. 근데 A가 B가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A-가 어떻게 될지는 지금 아직 몰라요. 우리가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안 온 시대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B-가 될 것이다. 이걸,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실 메시아가 어떻게 올지 그 구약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럼 과연 어떻게 구름 타고 왔다는 것인가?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고 그랬는데 구름 타고 오셨다고 이야기하신 것과 마찬가지인데, 잠언서에 보니까 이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 거짓 자랑하는 자는, 거짓 자랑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사람들 중에 거짓 자랑하는 사람은 뭐와 같냐면은 비 없는 구름과 같다. 비 없는 구름이라는 거예요. 이 구름인데 비가 없는 거예요. 이게 빈강정이죠, 사실은. 근데 거짓 자랑하는 사람은 비 없는 구름이다. 거짓 자랑은 비 없는 이고 사람은 구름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아, 구름을 사람으로 비유하고 있는 곳이 여럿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에도 보면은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거짓 교사들, 여기 거짓 교사들, 거짓으로 가르치는 사람들을 역시 물 없는 구름이다. 여긴 그래요. 물 없는 구름, 비 없는 구름, 물 없는 구름, 물 없는 구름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에스겔서 삼십팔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저기 사람들이 막 와 밀려오는데 그 밀려오는 그 사람들의 군중의 무리를 구름대와 같다 표현하고 있어요. 구름대와 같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아, 성경에 보니까 사, 구름을, 사람을 구름으로 많이 비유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사람을 구름을 비유했을까? 그래서 우리도 보면 이미 우리 생활 속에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 할 때 구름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구름 관중이 모였다. 그리고 실제 사람들이 막 바글바글바글 모여있을 때 딱 보면 진짜 뭉게구름 같이 느껴져요. 또 뭉게구름을 보면 진짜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모였을 때 구름대 같다는 것은 우리나라 언어적인 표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언어 표현에서 다 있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그 형상이 똑같기 때문에. 아, 그래서 사람을 구름으로도 비유를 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구름 타고 왔다는 것은 사람 타고 왔다는 뜻이고요. 근데 여기 하늘 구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구름이 다 하늘 구름이지 무슨 땅 구름, 바다 구름이 있나? 그런데 굳이 하늘 구름이라고 표현한 것은 성경의 많은 비유의 표현 중에 하늘과 땅, 하늘 땅, 하늘 땅 이렇게 비유 많이 하고, 그래서 하늘은 보다 하늘에 속한 사람, 보다 영적인 사람, 형이상학적인 사람, 땅은 보다 형이하학적인 세계, 육적인 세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름은 사람인데, 사람은 사람인데 하늘에 속한 사람, 다시 말하면 믿는 자를 통해서 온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다시 말하면 뭐와 같냐면 결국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 타고 온다 이 말인 거거든요. 유대 민족 속에서 태어난다 이런 뜻이죠. 그럼 베들레헴도 베들레헴도 유대 나라잖아요. 이스라엘이잖아요. 똑같은 말이 그 말이 그 말인 거예요. 똑같은 말. 처녀가 잉태한다고요? 처녀가 잉태할 수 있나요? 그것은 하나님의 법칙이 아니에요. 하나님 당신이 만든 법칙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뭐 입으로 낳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죠. 옛날 전설에 보면 알에서 낳았다, 뭐 옆구리에서 낳았다. 그게 사실일 것 같아요? 틀린 이야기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원래 사람 나는 법칙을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법칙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렇게 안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못 하십니다. 능력이 없어 못하는 게 아니라 사람 나는 법칙 얼마든지 쉽게 쉽게 사람 낳을 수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옆구리로 나고 입으로 나고 그렇게 하냐는 거예요. 틀린 거죠. 마찬가지로 처녀가 잉태한다? 처녀 잉태 못해요.
그럼 이건 무슨 말인가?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를 때 내 사랑하는 처녀 이스라엘아, 처녀 이스라엘아 그래요. 처녀 이스라엘아. 무슨 이스라엘이 무슨 처녀인가요? 내 사랑하는 처녀 한국 사람, 한국아, 내 사랑하는 처녀 코리아야, 이 말이 이런 식인 거예요. 왜 처녀 이스라엘을 그랬을까? 그리고 또 시온의 처녀들, 처녀들을 막 찾아요. 하나님. 시온의 처녀들이요. 시온은 이제 예루살렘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서울의 처녀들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진짜 하나님도 남자라고 진짜 서울의 처녀만 찾고 서울의 할아버지는 안 찾아요. 서울의 아저씨는 안 찾아요. 하나님도 진짜 처녀만 좋아하시나 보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처녀는 뭐냐면, 처녀는 어, 신랑을 기다리는 신랑을 기다리는데 아직 신랑을 맞지 하지 아니한 존재를 처녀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섯 살짜리 여자애 보고 처녀라 소리 안 해요. 왜냐면 신랑을 기다리는 나이가 아니거든요. 신랑을 기다리는데 신랑을 맞이하지, 맞이하지 않은 사람을 처녀라 그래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의 유대인들은 신랑을 막 기다리고 있었어요. 메시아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직 메시아가 한 번도 안 온 거예요. 그러니까 처녀인 거예요. 근데 신약에 와서는 신약 성경에는 어디를 뒤져봐도 처녀 이스라엘아 이런 말이 전혀 없어요. 그 결국은 이 처녀가 잉태한다는 것은 뭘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이 잉태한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에서 태어난다 이 말이고, 이스라엘에서 태어난다는 뜻이고, 이스라엘에 태어난다는 뜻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을 통해서 성경이 쓰여졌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양한 표현법으로 표현되어 있을 뿐이에요. 성경은 비유로 되어 있다. 근데 그 비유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다고 다 맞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봐야 된다. 실제로 그렇게 되면 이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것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래서 예언을 다 성취하신 거예요. 나는 구름 타고 왔다. 나는 처녀가 잉태한 거 맞다. 나는 베들레헴에서 왔다. 다 성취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논리적으로도 맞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당연히 메시아가 성취, 성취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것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기 때문에 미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당신이 내가 다 이루었다. 나는 다 예언을 다 이루었다. 이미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구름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하면 이 시대에도 기독교도 이렇게 구름 강림한다고 메시아가 구름 타고 온다고 지금 믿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천 년 전에는 아주 원시 시대니까 진짜 구름 타고 사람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름 타고 사람이 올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대명천지에 유치원생한테도 안 통하는 이야기를 교회에서 그렇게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렇게 믿는다 하지만 안 믿어요. 아무도. 아무도 안 믿어요.
근데 안 믿는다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목사님들도 솔직히 아무도 안 믿어요. 왜 구름, 저렇게 뭉게구름 위에 동전 하나도 얹을 수 없는데 어떻게 거기에 예수님 타고 오고 거기에 수천 수만 명 이 지구촌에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 사람 다 그 구름 위로 어떻게 올라가냐는 거예요. 그 구름 위에 서 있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믿어요. 그러면서 믿는다고 또 그래요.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다 이 뜻이에요. 예수 믿어 천국 가면 되지 뭐. 예수 믿어 천국 가면 되지 뭐. 그거 뭐 그 맞으면 어떡고 아니면 어때. 그냥 믿어주자. 믿는 척 하자. 믿어주는 걸 할게. 믿어드릴게요. 믿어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무조건 천국 갈 것 같아요? 절대 못 갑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 믿어야 그의 말을 들을 거 아니에요. 그의 말을 듣고 내가 아, 내가 따라 해야지 하고 내가 따라 행하는 거예요. 행하면 내가 변화가 돼요. 육이 막 변화가 돼요. 변화되는 만큼 영도 변화돼요. 그 변화된 만큼 그 영의 변화된 차원만큼 영계에 가는 거예요. 영계가 천국 지옥 두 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대한민국 삶이 수천만 가지 삶이 있을 거 아닙니까? 미국이 다 뭐 그냥 행복하게 사나요? 거기도 거지가 있고 또 정말 저렇게 가난한 아프리카 나라에도 미국 거지보다 훨씬 부자로 사는 사람도 있고 삶이 다양해요. 천차만별이에요. 하물며 영계는 더 천차만별이에요. 그냥 지옥, 천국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 영, 육이 만들어지는 만큼 영이 만들어지고 영이 만들어진 만큼 그 세계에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예수를 믿어야 그의 말을 들을 거 아니에요. 그의 말을 듣고 내가 행하는 만큼 변화되고 변화된 만큼 천국이면 천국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만 딱 믿었어요. 그리고 천국 가는 게 어디 있어요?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나요? 그리고 내가 그의 말도 듣지 않고 그의 말하는 대로 행하지도 않는데 그럼 내 삶이 변화 안 되잖아요. 난 예수 믿어요 하는 순간 내 삶이 확 바뀌는 게 아닌 거예요. 예수 말씀을 듣고 내가 믿으니까 듣고 부지런하라 하니까 그래 내가 부지런해야 되겠다 하고 막 뼈를 깎는 노력을 하고 또 실패하고 또 부지런하려고 노력하고 또 부지런하려고 노력하고 화 안 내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내가 변화되고 변화된 만큼 내 영이 그대로 변화되는 거예요. 근데 나 예수 믿는다 하는 순간 갑자기 부지런해지고 예수 믿어요 하니까 갑자기 막 착해지고 예수 믿어요 하니까 갑자기 막 뭔가 열심히 행하게 되고 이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다는 것은 행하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믿으면 천국 간다 이 말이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믿기만 하면 안 돼요. 평생을 못되게 살았다가 마지막에 교회 가서 하루 전에 예수님 믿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면 천국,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 법칙이 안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와 같이 이 시대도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확하게 예수님을 맞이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온다고 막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천 년 전에 이미 구름 타고 안 오셨잖아요. 구름이 사람이었잖아요. 지금 이런 대명천지에 어떻게 구름 타고 온다는 거 유치원생한테 안 통한 이야기를 옛날 이천 년 전에 믿을만 했어요. 사실은 이천 년 전에 믿을만 하죠.
근데 지금은 아무도 안 믿는 이야기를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또 예수님이 왔을 때, 메시아가 왔을 때 너 구름 타고 안 왔잖아. 너는 메시아가 아니야. 또 그렇게 정죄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만약에 하나님을 안 믿었더라면 예수님을 죽이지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예수, 유대인들이 불교인이었다. 그렇게 하면은 저 젊은 청년이 너무 안 됐구나 하고 쩌쩌쩌 하면서 오히려 위로하고 격려하고 뭐 잘해줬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데 저놈이 감히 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욕되게 했으니까 우리가 살려둘 수 없다 하고 죽인 거 아니에요. 근데 죽이고 보니까 자기가 기다리던 메시아였고 자기가 그토록 섬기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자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어떤 그 비극이 어디서 생겼느냐? 몰라서 생긴 거죠. 몰라서. 이게 뭘 몰랐느냐? 이 사대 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랐다는 거예요. 아, 구름은 사람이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 구름은 과연 누구일까? 메시아의 강림을 기다리는 기독교에서 오겠죠. 기독교인 중에서 기독교 구름 타고 오겠죠. 왜냐하면 기다리는 사람들 가운데 와야 되니까. 기다리지 않는 곳에 와서 내가 왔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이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기다리던 내가 왔다 하니까 감사합니다 맞이하겠죠. 그래서 결국은 구름은 사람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공중에서 구름 타고 온다고 했거든요. 공중에서 구름 타고 공중에서 온다고 그랬는데, 사실 이 공중은 성경에 정확하게 보면, 제가 예전에 교회 다닐 때 이런 질문을 한번 했어요. 하나님은 저 하늘나라에 계시는데 내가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왜 하늘나라 요만큼 희끗희끗하게 보이지도 않습니까? 하늘나라 쳐다보면 하늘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보이죠? 하늘나라 있다는데? 하늘나라가 저 위에 있을 텐데 왜 안 보이죠? 하고 하니까 그때 하신 말씀이 어, 교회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에베소서 이 장에, 이 장 이 절에 보면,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공중에 권세 잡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공중에 권세 잡은 자가 있는데 이 권세 잡은 자를 사탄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중에 권세 잡은 자. 근데 이들이 세상의 모든 악한 자들 속에서 역사하고 방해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중에 권세 잡은 자가 사탄이기 때문에 공중에 권세를 딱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을 쳐다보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사탄이 하늘나라 공중에서 다니면서 막 그냥 새들 막 유혹하고 새들 미혹해하고 타락하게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 속에? 불순종한 아들 가운데 역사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사람들 가운데서 역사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권세 잡은 것은 이 땅에서 권세를 잡고 있지 저 하늘 허공에 권세 잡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땅을 공중으로 표현한 거예요. 왜 이 땅을 공중으로 표현했을까? 욥기서 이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 그 시대의 성경의 우주관은 뭐냐면 하나님이 저, 저 천정에다가 다 이게 달을 매달아 놓으시고 태양을 매달아 놓으시고 우리 지구도 매달아 놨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지구가 북편 하늘에 천정에 매달아 놨대요. 그래서 이 지구가 어디 있냐 하니까 저기 저기 있잖아요. 저기 공중에 있잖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곧 공중이라는 거예요. 지구 자체가 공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중에서 구름 타고 온다는 것은 이 땅에서, 공중은 이 땅, 이 지구촌에서 믿는 자를 타고 온다 이 뜻이에요.